경주 시내 중심에서 20분 거리 마을 인접한 임야를 급매합니다. 몽땅 3,300만원입니다. 임야 주위 여러 마을 등이 형성되어 있고 마을과 가까워 전기인입 등 인프라가 투자로도 좋은 싼 임야입니다. 마을 앞에는 큰 도로가 접하여 임야 접근 시 현황도로도 있습니다. 현황도로 표시입니다. 조용하고 단아한 마을을 끼고 있어 힐링할 수 있는 체험형 임야입니다. 참나무는 수확벌채도 가능합니다. 마을 바로 뒤에 임야 위치입니다. 15년 전후 실거래 사례를 보면 임야 바로 앞은 평당 8만원에서 9만원 이상 거래된 바가 있습니다. 물건번호 448번 경주 박달리 임야 평당 3,391원입니다.